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 언제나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하나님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명기 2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26장 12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 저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3년째 되는 해, 곧 11조를 드리는 해에 네가 수확한 모든 것의 11조를 따로 떼어 놓기를 마치면 너는 그것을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그들이 네 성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말씀드려라. 내가 내 집에서 거룩한 몫을 가져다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었습니다. 내가 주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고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내가 애곡하는 동안 거룩한 몫에서 떼어 먹은 적이 없었고 부정한 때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쓰지 않았으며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죽은 사람에게 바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순종했습니다. 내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따라 했습니다. 하늘에서 주께서 계시는 거룩한 곳에서 내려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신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축복해 주십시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이 규례와 법도를 따르라고 명령하신다. 삼가 네 온 마음과 네 온 영혼을 다해 그것을 지켜 행하여라. 너는 오늘 오직 여호와만이 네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길을 걷고 그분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 음성을 들었다. 여호와께서도 네게 약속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분께 속한 소중한 백성으로 인정하셨으니 너는 그분의 모든 계명들을 지켜야 할 것이다. 그분은 그분이 만드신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너를 칭찬과 명성과 영광으로 높이시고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실 것이다. 아멘.
네, 신명기 12장부터 그리고 오늘의 그 26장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과 그 세부적인 부분을 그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이 26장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함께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하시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3년째 되는 해, 곧 11조리를 드리는 해에 네가 수확한 모든 것의 11조를 따로 떼어 놓기를 마치면 너는 그것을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그들이 네 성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아멘. 네, 오늘 지금 읽으신 이 12절에 나타난 11조는 매 3년마다 드리는 11조입니다. 매 3년마다 드리는 11조로 레위인과 그리고 고아와 그리고 과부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필요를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전 우주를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은 무엇이든지 다 가지실 수 있으시고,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즉 부족함이란 없으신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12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의 필요를 위함이 아닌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이 예물을 구별돼서 드렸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그 기쁨으로 인하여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으시고 기뻐하신 것은 맞지만 모든 예물로 인하여서 예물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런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드리는 그 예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물을 드리는 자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말씀드려라. 내가 내 집에서 거룩한 몫을 가져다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었습니다. 내가 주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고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내가 애곡하는 동안 거룩한 몫에서 떼어 먹은 적이 없고 부정한 때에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쓰지 않았으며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죽은 사람에게 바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순종했습니다. 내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따라 했습니다. 아멘.
네, 저에게는 이제 3살 된 딸이 있습니다. 저의 딸이 저에게 무언가를 달라고 할 때 크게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저와의 약속을 아주 잘 지켰을 때, 제가 보통 집에서 나오면서 오늘도 엄마 말 잘 들어야 돼 라고 하면서 나오거든요. 그럴 때 본인이 오늘 자신이 엄마 말을 잘 들었다 라고 하면은 아주 당당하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빠, 오늘 아빠가 이야기한 엄마 말 잘 들었어. 그러니까 아빠 과자 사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과자를 먹으면서 저한테 또 과자를 사달라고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모습은 어떤가? 저와의 약속을 자신이 생각했는데도 잘 못 지켰다라고 생각이 들 때의 모습입니다. 그때는 앞서 말한 것처럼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쭈뼛쭈뼛 거리면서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언어를 다 이야기하면서 표현으로 쓰면서 왜 자기가 엄마 말을 잘 듣지 못했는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조금 목소리도 작게 해서 아빠 그래도 루아 과자 사주면 안 돼요? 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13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말씀드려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 말씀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11조를 자신들이 그대로 잘 행했다라고 고백을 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행하였음을 하나님께 자랑해라 라고 드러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에 있어서 자신이 거리낌 없이 행하였음을 고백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 14절 이후에 이어지는 15절을 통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복을 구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너희들이 전혀 거리낌이 없다라면은 복을 구하는 것도 거리낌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인가 좀 떨떠름한 게 있다라면 이거 내가 해도 되는 것인가? 하나님께 정말 구해도 되는 것인가? 라는 그러한 의문이 든다면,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정확하게 온전히 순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라면은 그 복을 구함에 있어서 너희가 복을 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그 뒤로 이어지는 16절부터 마지막까지는 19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를 자기들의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라고 그 뒤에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바로 이어서 순종 다음에 순종하지 못했다, 순종했다 안 했다 그 여부를 이야기한 다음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라고 16절부터 19절에서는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을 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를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온전히 행할 수 있다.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그렇게 했을 때 자신의 백성으로 인정하여서 그들을 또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실 거다라고 16절부터 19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내 삶의 주인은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라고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껏, 내 소신껏 모든 것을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관자 되시는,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것을 기쁨으로 행하는 것, 기쁨으로 순종을 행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진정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던 다윗 왕과 솔로몬 왕. 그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어땠나요? 이스라엘 주변에 어느 나라보다 이스라엘이 강력했던 때였습니다. 어느 나라보다 부유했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 뒤 이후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자신들의 뜻대로 불의한 삶을 살아갔을 때 어떻습니까? 주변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괴롭힘을 받기도 하고 좀 더 심할 때는 다른 나라의 노예로 전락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인정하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16절부터 19절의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이렇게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지 그 방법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이 규례와 법도를 따르라고 말씀하신다. 삼가 네 온 마음과 네 온 영혼을 다해 그것을 지켜 행하여라. 아멘. 네, 여러분들은 혹시 영혼 없는 대답, 영혼 없는 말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며칠 전에 저의 아내와 이야기를 하다가 아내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이 소파 사면 어떨까? 우리 집 거실에 두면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저에게 하였습니다. 그때 저는 슬쩍 보고 나서 이쁘겠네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네, 이쁘겠네. 여러분, 이것이 텍스트상으로는 상당히 아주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내에게 던진 말, 하였던 말은 이쁘겠네 라고 했던 것은 저의 대답에 영혼이 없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쩜 그렇게 사람이 영혼 없이 대답할 수 있는가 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엄청 핀잔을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내가 마음도 상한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서 아내의 마음도 좀 풀어줄 겸 피로도 좀 덜어줄 겸 아내한테 설거지 내가 할게 라고 하면서 설거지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설거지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도 나름 몸도 좀 피곤하고 설거지를 하는 것이 썩 마음에 내키지는 않아서였는지 설거지를 그냥 빨리 해치워야겠다라는 식으로 설거지를 막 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와서 한마디를 또 하더라고요. 그렇게 할 거면 하지 말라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혼이 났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 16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 온 16절 마지막 부분이죠. 내 온 마음과 내 온 영혼을 다해 그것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에 있어서 마음만 갖지 말고, 그리고 반대로 마음 없이 행동만 하지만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나의 생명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단지 행위적인 것만으로서 규정을 하고 생각하고 완전한 순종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래서 형식적인 신앙에 빠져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냥 행동하는 것, 행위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반쪽짜리 신앙을 우리가 갖게 된다라면, 그렇게 하고 살아간다라면은 우리는 예수님께 혼이 났던 서기관들과 그리고 바리새인과 같은 그러한 신앙을 우리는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오늘 오직 여호와만이 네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길을 걷고 그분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 음성을 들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내 앞서 말한 그런 반쪽짜리 신앙인의 모습을 갖는 것을 당연히 원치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 17절 말씀에서 그리고 그 뒤에 있는 18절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인정하여라, 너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여라 라고 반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그렇게 하면은 너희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고 거룩한 나의 백성이 하겠다. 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른 모습으로 너희가 살아간다면 나의 백성으로 인정하여서 너희들을 내가 축복해 주겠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그 백성과의 관계는 언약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온전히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그 하나님과 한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고 심판을 내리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이집트를 시켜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시내산에서 다시 만나 시내산으로 오게 하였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셨죠. 그러면서 가나안이라는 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겠다라고 하시죠. 하지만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른 순종을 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따라서 다시 그들이 가나안 입구에 도착했을 때 이집트로 돌아가겠다라고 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1세대들이죠. 그들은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모두가 다 광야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죽고 말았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어떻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는 광야의 유배를 거친 이후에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입니다. 연합하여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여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그리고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풍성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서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언제나 하나님 너무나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쁩니다. 하나님, 주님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라고 기쁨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